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근데 운전해서 오는 길이 굉장히 조금 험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예, 어, 항상 이렇게 좀 비 오는 날이든 뭐든 상관없이 이렇게 멀어도 다 여기까지 오시는 건가요?
네, 저희는 뭐 더 힘든 것도 더 찾아갑니다. 네.
혹시 이 차가 오늘
네, 이 차는 오늘 임원분 차량인데
아,
회의 중이신데 지금 점검을 빨리 맞춰달라고 요청이 와가지고.
예. 아, 지금 이 임원분, 고객분은 지금 위에서 회의 중이신데 실제로 지금 오, 그만 한 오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요?
네네네. 점검해야 되니까 네. 먼저 확인부터 할게요.
일단 빠르게요. 예, 예, 가시죠. 자, 일단은 제가 좀 시간이 없다고 하니까 마음이 좀 촉박하긴 한데 일단 뭐부터 하면 된다고요?
일단 주행거리부터 확인해야 됩니다.
아, 예, 좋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이 체크리스트로 이제 확인을 하면서 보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일단 주행거리부터 확인하고요.
네.
실내에서 이제 점검할 수 있는 게 등화장치거든요.
네. 등화장치.
네네네. 일단 라이트가 다 들어오는지,
라이트 확인하고요. 어, 잘 들어옵니다.
방향지시등이 들어오는지,
왼쪽, 오른쪽.
비상등까지, 그리고 브레이크 등, 후진.
비상등 중요하죠.
네.
아, 이렇게 불 뒤에 들어, 오, 뒤에를 딱 확인 들어오네요.
네, 뒤에 들어오는.
예.
이렇게 실내에서 점검할 수 있는 건 끝났습니다. 엔진룸 이제 열어서 점검하면 돼요.
네. 예, 알겠습니다. 다시 그러면 이동을 하시죠.
네.
예. 어, 이게 약간 먼지가 조금 쌓여있네요.
네, 먼지가 쌓여있는데 요거는 점검 다 하고 네. 마지막에 제가 좀 한번 털어드릴게요.
아, 그 정리까지. 예.
엔진 오일량부터 체크를 좀 할 거예요.
엔진 오일량부터 먼저 체크를 한다. 예.
네, 지금 양이 이제 로우에 찍혀서 정상입니다.
아, 이게 양이 어디에 찍히느냐가 체크 포인트인 거군요.
네네. 네네. 그 풀선하고 로우선 사이에만 찍히면 정상이에요.
아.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한번 체크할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 체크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네, 오일 양이 정상이에요.
어떻게 보시나요?
어, 여기서 보시면 max까지 올라와 있는 게 보입니다.
아, 이거는 max까지 올라와야 정상이다.
네, 네네네.
아, 좋습니다. 자, 이어서는 이제 냉각수 좋죠.
냉각수를 점검할 겁니다. 네네네.
예, 제가 예전에 그 육각수 좋아했습니다.
아, 네.
좋아하시나요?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좀 부족해서 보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냉각수는 지금 보충을 해야 되는군요.
네네네.
아, 이러면 여기다가 이제 어, 냉각수 상태 점검 완료뿐만 아니라 교환까지 했다.
보충으로 적어주세요.
보충, 예.
그리고 이제 워셔액.
한 통 다 넣을까요?
그냥 꽂으셔도 돼요.
꽂아도 돼요? 다 넘치지 않죠?
네, 그냥 꽂으셔도 돼요. 안 넘칩니다.
컴플레인 들어오는 거 아니죠?
네, 안 넘어옵니다.
진짜요? 가요?
네, 꽂으세요, 꽂으세요.
가요?
아니, 그냥 꽂으세요.
꽂아요?
네.
오케이.
네.
그럼 진작 말씀을 해주지. 그 예전에 원래 빨리 하려면 이렇게 좀 흔들리면은 좀 빨리 된다.
어, 네, 알고 계시네, 알고 계시네요.
예, 제가 좀 생활의 달인 좀 봤습니다. 예, 아, 아, 벌써 끝이에요?
아, 네. 이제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래서 제가 안 꽂는다 그랬잖아요.
다 들어있네.
아, 그러니까 아까 넘칠 것 같았는데 이거 뺄 때 이거 한 방울 흘리면은 그러니까 혼날 것 같은데.
잘 빼주셔야 돼요.
아, 이거 선배님이 하세요.
어.
<laughs> 괜찮습니다. 이거 어차피 먼지 다 닦을 거라서. 예. 그 다음은 어떤 건가요?
공기압 봐야 됩니다. 나 일단 이제 마개를 열고요.
예.
주입구를 꽂고 이게 나와요.
오, 삼십칠.
네, 여기서 이제 사십까지.
야, 사십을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
네, 정확하게.
오, 아니 이 정도면은 지금 순회 정비계의 이은결입니다. 예, 손이 닿는 데마다 그냥 숫자가 딱딱 맞아요.
아, 그렇죠.
됐나요? 예. 오케이. 어, 이거
어.
사십.
자, 여기 이제 타이어에 보면 마모 한계선이 있습니다.
아.
이 마모 한계선이 이 tread가 이제 마모 한계선까지 내려갔는지 확인하고 이걸로 이제 이상 유무를 판단합니다.
어, 근데 이 정도면은 저도 만져봐도 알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죠.
예. 이 정도면은 안 갈아도 된다.
네, 맞습니다.
이 타이어는 새 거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 기본적인 점검은 마무리가 된 건가요?
다 끝났는데 이제 저희가 전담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예. 아, 그러면 그게 수십 대, 수백 대까지 될 텐데.
수백 대 됩니다.
아, 진짜요? 근데 그 차량들을 다 내 차처럼 얼마 안 있으면 나가셔야 되잖아요.
내 차처럼 보죠. 네, 맞아요.
오늘 이 서비스 말고 또 어떤 거 해드릴 건가요?
오늘 비 오니까 와이퍼, 와이퍼 교체해드리고, 네, 냄새 날까봐 에어컨 필터도.
예. 아, 와이퍼 교체. 예. 아, 제 차도 좀 바꿔주시면 안 되나요?
일단 제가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네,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야, 촬영이 끝나갈 때가 돼도 통하진 않네요. 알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뭐 청소를 좀 빨리 할까요? 예, 가시죠.
네네네네. 네.
어, 근데 이게 진짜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좀 있네요.
네, 맞아요.
어, 좋습니다. 자, 빼고
캡을 열고 위로 딸깍 소리 나야 돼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딸깍.
네.
예. 아, 부드럽습니다. 아, 네. 예. 어, 여기에 이런 숨은 공간이 있군요. 오.
네, 다 됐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이 체크리스트대로 실제로 다 해봤고, 아까 전담 정비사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 차는 정말 내 가족이 탄다라고 생각하고 싹 다 해주는 모습이 저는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제만 퇴근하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상우 선임과 함께한 차량 정비 이상무! 실제 고객이 원하는 니즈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계절에 따라서 아니면 지금 어떠한 상황에 맞게끔 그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예방 조치를 해주는 점은 이거는 레드캡 렌터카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점에서 저는 확실히 차별성을 느꼈습니다. 아, 알아서 찾아가는 순회 정비와 <laughs> 어, 이어가면 안 되는데 잘 알려주는 내 전담 정비사 딱 내 일정에 맞춰주는 순회정비는 기본이고, 깔끔하고 꼼꼼하게 믿고 맡기는 정비와 센스 있는 케어를 통한 대체 불가 레드캡.